오늘과 내일 사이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입니다. 보이지 않지만 여기, 그 순간을 다음 순간으로 영원토록 움직이기 위해 꼭 필요한 힘, 우리의 에너지가 함께합니다. 여기, 에너지를 더 스마트하게, 누구나 편리하게, 더 안전하게 누릴 수 있도록 에너지가 흐르는 모든 순간, 더 나은 다음 순간으로 이어가기 위해 우리는 매 순간 변화를 시도하며 세상의 변화를 만들어갑니다. Futuring Smart Energy. 지금 이 순간 여기, 당신이 누려야 할 미래, 이미 여기에 있습니다. Future already here. LS ELECTRIC.